네, 상도래미안3차 명문부동산입니다. 11월 둘째 주 거래 가능한 전세 시세 한번 알아볼게요. 우선 전용 59 타입입니다. 현재 거래가 될 만한 전세 시세는 5억 8천입니다. 시세는 6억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전용 84 타입이고요. 현재 거래가 될 만한 전세 시세는 6억 7천입니다. 시세는 7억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용 114 타입입니다. 현재 거래가 될 만한 시세는 9억 5천입니다. 중층, 고층은 9억 6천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상도래미안3차 입지환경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교통편입니다. 7호선 숭실대 입구역이 도보 5분 거리에 있고요. 후문에는 상도역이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자연환경입니다. 단지에는 수목이 우거져 있어 쾌적하고요. 서달산 둘레길이 조성되어 있어 산책하기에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 인프라 한번 볼게요. 우선 상도 전통시장이 가까워 가볍게 식재료 사기에도 좋고요. 숭실대 상권이 근처에 있어 생활 인프라가 좋습니다. 다음은 상도래미안3차 학군 정보 한번 살펴볼게요. 학군은 강남초등학교와 상현중학교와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